또 김선유 새로운 지부장님의 여러분과 함께 영광이 함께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박용현 전국회장을 비롯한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저는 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8년간 인천광역시장을 하면서 인천이 300만, 310만이 되어갑니다만은 인구의 밑거름이 되는 기반 조성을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경제가 어렵다고 합니다만 여러분들이 지역 여기저기에서 인천에 대해서 많은 연구를 하고, 제가 이제 과거에 Buy 인천이라고 그랬는데 인천을 잘 외부에서 투자자들이 또 우리 인천에 살고 싶은 분들이 많이 올 수 있도록 함께 노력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힘든 고비도 잘 넘겨질 것입니다. 우리가 경제는 시장 경제와 함께 해야지 우리의 미래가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인식하는 그런 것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오늘 바쁜 시간입니다만 함께 이렇게 한 것은 바로 제가 여러분과 친구고 여러분과 함께 미래를 구상했던 사람이고 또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는 약속과 다짐을 하러 왔습니다. 여러분 의미 있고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연수구을 국회의원 민경욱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옛말에 잘된 아들한테는 애비가 많고 잘못된 아들한테는 애비가 없다고 그래요. 이 지역 사회에서도 지역 그 사업을 성공한 사업이 있으면은 국회의원들도 서로 자기가 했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안타깝고 속상한 게 많아요. GTX B 노선 제가 지난 4년 전에 예타 통과시키겠다고 1번 공약으로 내걸었는데 그게 이제 통과를 하니까 너도 나도 이제 당신들이 했다고 그러는 분들이 많은데 결국 어떻게 됐든 그거를 성사시켜서 우리 송도 지역 또 연수구 지역의 지가와 집값이 많이 올랐다는 좋은 소식 여러분들한테 전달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 얼마 전에 GTX B 노선 예타 통과와 송도 지역 부동산 가격의 앞으로 발전 방향과 관련된 토론회를 했는데 앞으로 여러 번에 걸쳐서 여러 그 이벤트에 걸쳐서 나누어서 집값은 더 올라갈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어저께 709 근처에, 죄송합니다. 709 근처에 가서 이야기를 해봤더니 거기는 집값이 오르지 않는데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송도지만은 멀리 떨어져 있다고. 그런 곳에는 또 세브란스가 있습니다. 세브란스를 유치를 하면은 그분들은 또 GTX B 노선 못지않은 그 자기 자산이 늘어나는 좋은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제 국토교통위원회 위원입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제도적인 변화를 원하는 건의사항이 있을 텐데도 불구하고 지금까지는 별로 소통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동안 애를 써오신 이동원 회장님 감사드리고 새로 부임하시는 김선유 회장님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는 좀 더 긴밀한 협력 속에서 여러분들의 애로사항을 해결하는 그런 국회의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